할렐루야. 6월 27일 금요일 매일 성경 묵상 가이드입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상 27장 1절에서 34절의 말씀입니다. 전에 언젠가 중국인 유학생들이 우리나라 전국의 비행장을 돌아다니면서 전투기를 촬영을 하다가 잡힌 적이 있었습니다. 최근 우리나라에서도 전투기를 개발하고 이러니까 아마도 정보를 수집하기 위함이 아니었겠나 싶지만 그 뒤로 다른 뉴스가 없어서 자세한 거는 모르겠어요. 왜 다른 뉴스가 없었을까? 그게 바로 군사기밀에 관한 것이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 때문에 그걸 내보낸다 하더라도 또 그것도 군사기밀로 공중파에 쫙 보도되면 안 되잖아요. 어쨌든 군사기밀은 1급 비밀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 이건 이스라엘 군사기밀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스라엘의 군대 그 편제, 편성, 이게 말이죠. 다윗은 이스라엘의 방비를 위해서 각각 24,000명으로 구성된 12개의 반열로 나누어서 한 달씩 한 달씩 복무하도록 했다 하는 게 나옵니다. 이것은 바로 이스라엘 군사 수요가 얼마인지 정확하게 노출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돼요. 그런데 특이한 것은 그들이 또한 직업 군인이 아니었죠. 1년에 한 달만 그렇게 복무하고 나머지 일한다는 생업에 종사하도록 한 것이었죠. 아마 예전에 우리나라가 우리가 젊었을 때 군대 갈 때 우스갯소리로 이런 소리를 냈습니다. 북한이 왜 우리나라를 남침 못하는 줄 아나? 그거는 바로 우리 방위들 때문이야 이러면서 <laughs> 아니 북한에서 탁 보니까 어느 날 군인들이 쭉 왔다가 또 쭉 갔다가 이러니까 도대체 남한은 군사 숫자가 얼마인지 파악을 못한다 뭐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이스라엘 1년에 한 달만 그렇게 복무하고 또 나머지는 일하러 가고 뭐 이렇게 하는 이런 것, 이런 제도. 아마도 이러한 제도가 지금까지 이스라엘의 군사 제도의 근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후 이스라엘 포로에서 돌아온 후에요, 보면 느헤미야의 주도로 성전과 성벽을 건축할 때에 그들은 한 손에는 연장을 잡고 한 손에는 칼과 창을 들고 일을 했다. 얼마는 지키고 얼마는 일을 하고 뭐 이렇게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또 오늘날에는 이스라엘은 여자들까지도 총을 들고 싸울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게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다윗의 군사 정책의 연장선상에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거죠.
이러한 부분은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군사라고 했죠. 하나님의 나라의 거룩한 군사로 부름을 받은 성도들의 그런 삶도 이와 마찬가지다라는 거예요. 평상시에는 일상에서 열심히 그 삶을 영위하고 주일에는 교회로 모여서 예배하는 게 마치 군사훈련과 비견될 수 있을 듯 합니다. 왜냐하면 성도는 영적 전쟁 가운데 있기 때문이에요. 영적 전쟁은 칼과 창으로 싸울 게 아니죠. 아니, 그런 전쟁이 아니죠. 성령의 검, 곧 말씀으로 싸우는 전쟁입니다. 히브리서 10장에 보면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모이기를 힘쓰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성도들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에 자칫 땅에서 땅의 것만 바라보고 쫓아가기 쉽습니다. 그러나 성경 말씀에는 우리가 하늘의 것을 사모하라 라고 하는 겁니다. 모이기를 힘쓸 때에 우리는 땅의 것을 잠시 내려놓고 하늘의 것을 사모하게 되는 줄로 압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모이기를 힘쓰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본문의 조직에서 한 가지 이상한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곧 다윗은 일찍부터 성령이 충만했던 사람 아닙니까? 이미 소년 시절에 골리앗을 믿음으로 쓰러뜨릴 만큼의 그런 능력이 출중했던 그런 인물입니다. 그렇다면 다윗의 머리에는 어떤 제도가 나와야 할까요? 아마도 백성들의 믿음, 이게 중요하지 이러면서 믿음을 키우기 위한 무언가를 학교나 가르침이나 이런 걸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나라를 통치하는 데 있어서 오늘 본문에서와 같이 이런 조직을 겸비하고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을 하고 있다는 점을 이걸 보면서 에이, 다윗도 똑같네. 다윗이라고 뭐 다를 게 있어 라고 치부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도 안 그렇던가요? 여러분, 정말 기도 많이 하시는 분, 네? 저는 그런 사람 봤어요. 기도원에서 기도를 막 하고 있는데 이제 설교 끝나고 기도 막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막 불 꺼야, 불 끄잖아요. 불 끄면 막 기도를 하고 있어요. 무릎 꿇고. 그런데 앞에 사람이 지나가다가 그 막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 발을 탁 밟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에이 이러면서 <laughs> 뭐 하는 소리를 들어봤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정말 기도 많이 하신 분이라든가 또 정말 말씀을 잘 전하시는 목사님이라든가 그런 분들이 정말 신령하고 뭔가 다를 것 같죠? 똑같아요. 사람이에요. 아니, 저분은 안 그럴 것 같았는데 에이, 뭐 다를 거 없네 이렇게 생각할 정도라니까요.
이처럼 다윗도 그렇다는 거예요. 다윗이라면 뭐 다르게 다스릴 줄 알았더니만 다 똑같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요. 이것은 다윗 혼자서 모든 일을 하는 대신에 이처럼 매사에 조직과 편제의 방법을 이렇게 사용함으로써 효과적인 그런 목적을 이루어간다라는 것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다른 사람은 나 같은 사람 없다고 생각하고 내가 다 해야 된다고 그렇게 독단적인 생각이 앞선다면 언젠가는 사람들에게 외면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 되고 말 겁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이 이제 죽은 후에 그 뒤에 오는 사람은 뭐죠? 완전히 뭐 새 되는 거죠. <laughs> 예, 그렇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사람을 세워서 조직해서 그들에게 맡기며 함께 나라를 다스려 갔다는 것을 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며도 마찬가지예요. 목사님 혼자 다 한다면 성도들은 교회가 뭐 목사님 거네 라고 생각을 하고 아무 관심도 없습니다. 그러나 성도들을 조직하고 직임을 맡기고 이양하면 성도들은 아, 이거 우리 교회, 우리 교회 하고 열심히 섬기게 되는 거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요거는 조금 다른 내용인데 지난번에 다윗 인구조사로 시작해서 다윗의 인구조사를 지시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요압이 레위 지파나 베냐민 지파를 빠뜨려서 진노가 내린 게 아니다. 제가 분명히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어떤 분들은 요압이 온전히 순종하지 않아서 진노가 내렸다 이렇게 주장하는 자들이 있다고 했죠. 그분들이 근거로 제시하는 구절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요. 그래서 24절의 말씀에 보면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조사하기를 시작하고 끝내지도 못해서 그 일로 말미암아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임한지라 라는 구절을 듭니다. 예를. 그런데 이 구절을 몇 번만 읽어보면 알 수 있어요. 모르는 사람도. 요압이 조사를 시작하고 끝내지도, 이게 도자가 들어가요. 도자가. 또 끝내지도 못해서. 이게 만약에 요압이 끝내지 못해갖고 진노가 임했다면 여기에 도자가 빠져야 돼요. 끝내지 못해서 그 일로 말미암아 진노가 임했다. 뭐 이렇게 바뀌어야 되죠. 그러나 다윗의 지시로 인구조사를 시작해서 끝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다윗이 지시한 그 일을 괘씸하게 여겨서 진노를 내렸다라는 그런 시간적인 의미가 여기에 들어있는 것을 분명히 봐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압이 지금 다윗의 명령을 제대로 지키지 않아서 그랬다, 뭐 이런 엉뚱한 소리를 하면 안 되죠. 자, 이렇게 요건 이렇게만 한 번 더 짚고 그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들은 구원받은 순간부터 하나님의 군사로 부름을 받았다는 사실 다시 한 번 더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하여 언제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군사라는 의식과 함께 철저히 말씀과 진리로 무장하여서 그 나라를 위해서 싸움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항상 승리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삶에서도 우리 모두 다 함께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서로 살피고 돌보며 함께하는 우리 성도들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